안녕하세요. 갓티비입니다. 산티아고 가는 길. 카미노 잉글레스. 페롤 백이십이 킬로미터 또는 아코루냐 칠십사 킬로미터에서 걷기 시작합니다. 일명 카미노 잉글레스는 산티아고로 가는 순례자의 길을 통틀어 가장 짧은 코스로 갈리시아, 특히 아코루냐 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순례자들은 북유럽, 특히 영국에서 배로 이동했으며 영국에서는 중세시대 후기에 걸쳐 순례자들이 물결을 이루며 출항했습니다. 아코루냐는 특히 영국의 헨리 팔 세가 영국 성공회를 설립하기 전까지는 특히 십사 세기에서 십오 세기의 순례자들에게 주요한 항구였습니다. 그러나 산티아고데콤포스텔라 칠십오 킬로미터와의 근접성을 고려하면 아립타브로만에서 두 번째로 큰 항구인 오늘날 페롤이 가장 인기 있는 출발점입니다. 산티아고까지 백십육 킬로미터. 산티아고 순례자 사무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만 육천 명의 순례자가 이 카미노를 완주했다고 하며 이는 전체의 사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로 최근 몇 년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페롤은 현재 순례자들에게 다섯 번째로 인기 있는 출발 도시입니다. 저는 여섯 번째로 카미노 잉그레스를 선택했고 내일 이월 십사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순례를 떠납니다. 이 주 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다녀와서 카미노 잉그레스의 모든 것을 정리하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이지만 이런 시기에 우리의 희망인 그분의 뜻에 따라 순례를 떠납니다. 카미노 잉그레스 순례길을 그분과 함께 기대해주세요. 다녀와서 뵙겠습니다.